안녕하세요. 아, 우리 선생님께서 이렇게 어, 전시회를 하시고 너무 멋있습니다.
소소익선입니다. 소소익선, 작은 것이 더 많을수록 비우면서 살자, 그런 뜻입니다.
아우, 감사합니다. 작품이 너무 많네요.
네.
예.
여기를 보시면 부모 은중경이라고
예. 어, 이렇게 큰,
부모님의 열 가지 은혜라는 뜻의 내용입니다.
아, 이게 지금 부모님을 존경하는,
부모님의 은혜를 잊지 말자라는.
예.
네, 저는 전시회 사회를 보러 갑니다.
네.
안녕.
네.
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청필락 회원전 전시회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. 전시실에 계신 분들과 내분들께서는 잠시 작품 감상을 멈추시고 전시실에 마련된 자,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청필락 회원전 전시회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. 전시실에 계신 분들은 전시실에 마련된 의자에 앉아주시고 청필락 회원들께서는 손님들과 함께 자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
어이구, 했어요.
전시회에 계신 분들께서는 개회식이 진행되는 동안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시고 휴대폰은 진동이나 무음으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.
오종오종 안 왔네. 잘 찍은 거?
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이 년 청필락 회원전 사회를 맡은 전희루입니다. 청필락 회원전은 올해 이천이십이 년 일곱 번째 이야기를 전하게 되었는데요. 이번 청필락 전시회의 주제인 붓으로 살리는 지구생명은 전 세계적인 기후위기와 환경문제에 대한 지역민들의 인식 제고와 동참을 촉구하기 위한 취지로 마련하였습니다. 또한 환경 살리기와 기후위기 대응의 실천적 방법은 내가 살고 있는 주변 환경에서부터 모색하자는 책임감과 소명감으로 획 하나하나에 열정을 쏟았습니다. 우리 청필락 회원들은 지역 문제, 역사, 사회, 환경 문제에 적극적인 관심을 갖고 참여함으로써 지역 예술인으로서의 긍지와 자부심을 느낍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청필락 회원전 전시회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조이곤 청필락 회장님이 그 전에 휴대폰은 무음이나 진동으로 좀 바꿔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조이건 청필락 회장님이 귀한 걸음하신 내빈들을 소개하겠습니다. 내빈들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. 청필락 회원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 담긴 내빈들의 축하 걸음 덕분에 오늘 이 자리가 더욱 빛나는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청필락 약력을 소개할 차례인데요. 청필락 약력은 들고 계신 도록 맨 뒤쪽에 실린 연혁을 참고하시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
이렇게 모두 다 주목을 해주시니까 저기서부터 오는데 떨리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
Life is a winding road.